안녕. 이번에 가져온 스킬은 씨공의 폭풍이야. 엘리멘탈워의 신 CNC님이 사용하던 스킬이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면은 이 매직스펠을 다운받을 수 있어. 한번 들어가서 다운받아봐. 씨공의 폭풍 스킬은 우클릭, 쉬프트 좌클릭, 쉬프트 우클릭, 버리기 키, 각성 우클릭, 각성 쉬프트 좌클릭, 각성 쉬프트 우클릭으로 총 7가지 스킬이 있어. 엄청 많지? 그럼 바로 시작할게. 이건 씨공의 폭풍의 설명이야. 한번 읽어봐봐. 우클릭. 전방에 시공의 힘을 발사해서 강력한 피해를 입히지.
시공 나가
시공이여, 나가라. 쉬프트 좌클릭. 시공 속에 몸을 숨긴 뒤에 주위의 적들을 띄어 강력하게 공격을 해.
시공
씨공은 최고야. 다음 쉬프트 우클릭. 바라본 땅에 시공의 폭풍을 일으켜서 적들을 끌어당기고 엄청난 피해를 입히지.
시공 속으로
시공 속으로.
시공 속으로
다음 버리기 키. 시공을 각성시켜서 스킬을 바꿔줘. 한 번 더 하면은 다시 스킬을 바꿔주지. 각성 우클릭. 바라보는 방향으로 대시를 하며 주위의 적들을 터뜨리지. 각성 쉬프트 좌클릭. 시공 속에 몸을 숨겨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각성 쉬프트 우클릭. 시공의 구름을 만들어서 시공의 힘을 주위에 떨궈. 한 번씩 더 보여줄게. 우클릭,
시공
쉬프트 좌클릭,
시공 최고야.
쉬프트 우클릭,
시공 속으로
각성, 각성 우클릭, 각성 쉬프트 좌클릭, 각성 쉬프트 우클릭.
씨공의 폭풍 스킬을 마지막으로 엘리멘탈워에 나오는 멤버분들의 스킬은 모두 끝이 났어. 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매직스펠을 가져오니까 기대하라고. 안녕! 씨공은 최고야.